사치와 향락에 빠진 고려 18대 왕 의종. 문신들과 어울려 노름에 빠진 지 벌써 여러 해였다. 궁궐 밖으로 나도는 왕을 호종하며 불만이 쌓여간 무신들. 그날도 의종은 놀이를 위해 보현원으로 향하는데 어가보다 먼저 들어간 무신들이 병력을 장악하고 수많은 문신들이 그들의 손에 살육된다. 다음 날 의종을 모시던 환관들이 무신들을 막기 위해 모의한다. 그러나 밀고자에 의해 계획이 누설되고 20여 명의 환관들은 무신들의 칼에 목숨을 잃는다. 정변 3일째, 의종은 모든 것을 잃고 무신들에 의해 폐위된다. 의종의 동생을 고려의 새로운 왕으로 내세운 무신들. 향후 100년간 지속된 무신 정권이 시작된 것이다.
문신의 관을 쓴 놈들은 설이라 할지라도 단 한 놈도 살려두지 않을 것이다. 내 손으로 그놈들의 씨를 말려버릴 것이야.
역사저널 130번째 그날입니다. 고려사에서 가장 유명한 3일, 바로 무신정변에 대한 얘기 나눠볼까 하는데요. 교수님, 중요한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저 사흘 동안 진행된 무신정변은 고려사에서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문벌 귀족에서 무신으로 집권 세력이 교체가 됩니다. 이런 그 정치적인 변화와 더불어서 사회적인 변화가 시작이 되는데요. 마침 이 무신정변이 일어난 해가 1170년이 고려왕조 500년의 거의 절반에 해당하기 때문에 고려 전기와 후기를 가르는 분수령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무신정변을 저도 좀 그냥 얼추 알긴 했는데 오늘 좀 더 자세하게 배우고 가겠습니다.
어떻게 아셔요? 그럼 왜 일어난지 어떻게?
유명한 유행가 가사를 패러디해서 얘기를 하자면 그댄 문신만 보내요 뭐 이런 거죠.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이런 거죠.
야, 말 된다.
문신들의 그 서러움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이렇게 계속 막 이렇게 있다가 폭발한 그런 거 아닌가요?
제대로 무엇인가를 본 것 같은데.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했다는 증거가 여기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교과서에서도 이제 무신정변의 원인, 그 의종의 실정이죠. 이 향락과 사치에 빠진 어떤 그런 모습인데 고려사 절요에서 이 부분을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냐면 불행하게도 아첨하고 경박한 무리들이 좌우에 나열되어 정치에 부지런해야 할 시간과 정력을 주색에 돌렸으며 풍월을 읊는 것으로서 신하와의 정치에 대한 의논을 대신하였으니 점차 무인의 노여움이 쌓여 화가 장차 이르렀던 것이다.
얼마나 그 사치와 향락이 도가 넘쳤는지 이 왕이 그 잔치에 쓸 배를 만드는데 3년 이상 걸렸고
네.
아, 3년.
이 배 만드는데 전부 비단으로 화려하게 수를 놓았고 이 대표적으로 이 연복정이라는 정자를 만드는데 이 물이 얕았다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제방을 샀는데 많은 사람들을 징발을 해가지고 이 막 엄청나게 그 노역에 시달리게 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곳에서 주로 하는 일은 매번 술판 벌이고 잔치하는 거죠. 그래서 심지어 고려사의 기록에는 이런 기록이 나와요. 정말 사관 또 이게 기록하는 사람도 피곤했나 봐요. 기록. 어제처럼 또 술판을 벌였다. 이렇게 나온다. 이게 정말 어제처럼 또 술판을
어제는 기록?
어제와 동일, 어제와 동일 계속 반복되는.
벌였다. 그러니까 이런 기록 하나만 보더라도 정말 얼마나 참 대단합니다, 이거.
네.
막대한 재정이 투입이 되는데요. 왕실 재산은 고갈이 됐고 다른 사람, 신하들의 집을 함부로 이제 빼앗는 거죠. 빼앗아서 자기 별궁을 만들고 또 심지어는 일반 백성들의 토지까지도 빼앗아서 왕실 소유로 하고 환관들로 하여금 이것을 관리하도록 하는, 어떻게 보면 국왕으로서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했던 것입니다.